김민재 선수가 세리에 공식 구월 이달의 선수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김민재 선수가 세리아에 데뷔한 지 두 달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두 번째 달 만에 이달의 선수상 후보에 올랐고요. 팔월달 이달의 선수가 흐비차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뭐 나폴리가 팔월달에는 흐비차, 구월달에는 김민재, 나폴리가 얼마나 이 두 선수를 잘 영입했는지를 알 수 있는 기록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일단은 이제 세리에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이렇게 구월 이달의 선수상 후보가 나와 있습니다. 우디네스의 베캉, 아탈란타의 데미랄, 에이씨 밀란의 테오 에르난데스, 라치오의 밀린코비치 사비치, 그리고 나폴리의 김민재까지 이 다섯 명의 선수가 후보에 올라와 있는데요. 이 구달의 <clears throat> 구월 이달의 선수상은 오 라운드부터 칠 라운드까지 이 세 라운드 동안 가장 잘한 선수를 뽑는다고 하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 링크를 타고 넘어가면 이렇게 투표를 할 수 있는 홈페이지가 뜨는데, 여기서 보타, 이 주황색깔 버튼을 클릭하시면 김민재 선수에게 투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셔서 쉽게 투표를 할 수 있다 보니까 김민재 선수의 이달의 선수상 수상을 좀 기원하시는 분들은 들어가셔 투표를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지금 이달의 선수상 후보에 올라가 있는 선수들과 비교를 해보면 김민재 선수가 올라와 있는 후보 중에서 가장 유력한 이달의 선수상 후보거든요. 김민재 선수가 오 라운드에서는 라치오, 육 라운드에서는 스페지아, 그리고 칠 라운드에서는 에이씨 밀란을 만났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아쉬운 건 스페지아전에서 김민재 선수가 이 챔피언스리그가 있기 때문에 살짝 휴식을 갖는 경기였어서 벤치에 있었기 때문에 한 경기를 못 나오긴 했지만, 기본적으로 구월 이달의 선수상 명단에 올라와 있는 에이씨 밀란의 테오 에르난데스, 그리고 라치오의 밀린코비치 사비치를 만났었거든요. 그런데 에이씨 밀란과 라치오의 대결에서 나폴리가 승리를 했죠. 이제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이제 뭐 이달의 선수상을 이제 수상할 때는 이제 맞대결 성적도 매우 중요하거든요. 더군다나 라치오전에서는 김민재 선수가 밀린코비치 사비치를 일 대 일로 마크하는 마크맨이었습니다. 이제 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 라치오가 밀린코비치 사비치가 오른쪽 중앙 미드필더로 출전을 하긴 하지만 공격할 때는 밀린코비치 사비치가 사실상 투톱처럼 올라와서 임모빌레의 옆에 위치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밀린코비치 사비치가 이 김민재 선수가 뛰는 위치로 올라오게 되고, 그래서 이제 김민재와 밀린코비치 사비치의 일 대일 경합 상황들이 많이 만들어졌어요. 그런데 뭐 다들 아시다시피 그 경기에서 김민재 선수가 밀린코비치 사비치를 완벽하게 막아냈습니다. 라치오가 앞선으로 공중볼을 뿌려줄 때는 김민재가 빠르게 뛰어나오면서 밀린코비치 사비치와 공중볼 싸움을 할 때가 많았는데, 이때 김민재 선수가 공중볼 싸움에서 밀린코비치 사비치를 확실하게 이겨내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밀린코비치 사비치가 볼을 받으러 내려왔을 때도 김민재 선수가 과감하게 높은 지역까지 올라와서 밀린코비치 사비치를 방해해주는 모습까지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에서 밀린코비치 사비치가 이번 시즌 가장 못했던 경기였거든요. 그리고 밀린코비치 사비치가 이번 시즌에 정말 좋은 폼이거든요. 그래서 이번 시즌에 뭐 세리아뿐만 아니라 유로파리그까지 합해서 아홉 경기에 나왔는데 이 아홉 경기에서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지 못한 경기가 단 두 경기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 두 경기 중 하나가 김민재와 만났던 나폴리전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김민재 선수가 이 밀린코비치 사비치, 아주 좋은 폼에 있는 선수를 완벽하게 막아냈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사실 이 밀린코비치 사비치와 비교했을 때도 김민재 선수가 우위에 있고요. 그리고 이제 중앙 수비수들과 비교를 해봐도 이제 아탈란타의 데미랄 그리고 우디네세의 베캉과 이제 경합을 하게 되는 건데 사실 이 두 선수도 아주 좋은 폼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뭐 데미랄 같은 경우는 아탈란타가 쓰리백을 사용할 때 최근에 쓰리백의 중앙 수비수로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 아탈란타의 전략 자체가 왼쪽 오른쪽 중앙 수비수가 공격할 때 많이 가담하는 플레이들을 보여줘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데미랄이 쓰리백의 정가운데서 좌우 측면을 커버해야 되는 범위도 넓고 그리고 이 역할을 잘 수행해주면서 아탈란타가 오 라운드부터 칠 라운드까지 이 승 일 무거든요. 그래서 아주 좋은 성적을 아탈란타가 기록하는데 데미랄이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고, 그리고 우디네세는 이번 시즌 이변의 팀입니다. 지금 칠 라운드까지 오 승 일 무 일 패로 지금 리그 삼 위에 올라와 있는데 여기서 베캉이 수비적으로 아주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우디네세도 지금 쓰리백을 사용할 때 좌우 윙백이 굉장히 공격적으로 올라가는 전형이에요. 뭐 지난 시즌부터 사실 우디네세가 아주 공격적인 플레이들을 보여주는데, 그리고 이렇게 윙백들이 공격적으로 올라갔을 때 정말 잘해주고 있는 선수가 토트넘으로 이적한 우도지죠. 그래서 그만큼 이제 우디네세가 윙백들이 높게 올라가는데 여기서 오른쪽 중앙 수비수인 베캉이 오른쪽 측면을 잘 커버하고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 상황에 따라서는 공격에도 좀 가담을 하면서 공격적인 측면도 아주 훌륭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우디네세가 구월 달에 오 라운드, 육 라운드, 칠 라운드까지 삼 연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구월 달에 만났었던 팀들이 로마, 사스올로, 인터밀란이거든요. 특히나 이제 로마와 인터밀란 이 두 팀은 당연히 우디네세보다 체급이 훨씬 더 높은 팀이기 때문에 이 두 팀을 이겨낸 것이 구월 달에 우디네세가 엄청난 이변을 만들어낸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그만큼 베캉의 활약도 매우 좋고요. 그런데 여기서 더 좋은 팀이 나폴리죠. 나폴리도 삼 연승을 기록하고 있고 나폴리가 현재 세리에 일 위이기도 하고요. 보통 이렇게 이제 비교를 하게 되면 조금 더 리그 성적이 좋은 팀에 있는 선수에게 줄 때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수비수들과 비교했을 때도 이 김민재 선수가 받을 가능성이 꽤나 높아 보인다.
여기서 뭐 가장 큰 라이벌은 아무래도 우디네세의 베캉일 것 같아요. 뭐 베캉은 뭐 세 경기 모두 다 나오기도 했고 우디네세도 삼 연승 중이고, 그런데 이제 나폴리도 삼 연승 중이지만 김민재 선수가 한 경기를 벤치에 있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는 살짝 좀 밀린다고 할 수가 있겠지만, 지금 이탈리아 현지에서 지금 김민재 선수에 대한 주목도가 어마어마하게 높거든요. 여기서는 이제 김민재 선수가 이 나폴리라는 빅클럽에 소속되어 있다는 수혜를 조금 보는 거죠. 아무래도 주목도가 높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른 팀들에 비해 김민재 선수의 활약이 조금 더 돋보일 수밖에 없기도 하고요. 그리고 김민재 선수가 워낙 지금 수비적으로 아주 뛰어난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제타 평점만 봐도 김민재 선수가 지금 세리아에서 가장 좋은 선수 중 한 명이거든요. 이게 이제 가제타 평점인데 평균 평점을 나열해보면 김민재 선수가 현재 흐비차 다음으로 일곱 번째로 가장 평점이 높은 선수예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살펴봐야 되는 게 출전한 경기 수죠. 여기 피지라고 쓰여 있는 게 경기에 출전한 횟수거든요. 그런데 이 위에 있는 선수들이 경기에 많이 출전하지 못했어요. 알바레스 한 경기, 스포르티엘로가 한 경기, 미란추크 한 경기, 그리고 슈르스 세 경기, 로벨라 세 경기. 이렇게 이 흐비차와 김민재 위에 있는 선수들이 흐비차와 김민재보다 꾸준하게 경기를 지금 나오지 못했기 때문에 사실상 흐비차가 가제타 평점 일 위, 흐비차가 평점 이 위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김민재 선수가 얼마나 꾸준하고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지를 알 수 있는 부분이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 김민재 선수의 활약 자체가 지금 이탈리아 현지 내에서도 엄청나게 많은 칭찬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김민재 선수가 수비적으로 아주 눈에 띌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지금 나폴리가 사 이 삼 일 혹은 사 삼 삼 전형을 사용하고 있는데, 여기서 나폴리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가 마리오 후이가 높게 올라가죠. 그러면서 나폴리가 자연스럽게 오른쪽에 있는 디로렌초가 살짝 중앙으로 들어오고, 여기서 쓰리백을 만들면서 김민재 선수가 마리오 후이의 뒷공간을 커버하는 형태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나폴리가 수비 상황으로 전환될 때 마리오 후이가 수비로 복귀하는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폴리가 수비할 때는 특히나 나폴리의 오른쪽에서 상대의 공격이 전개가 되면 순간적으로 다시 포백으로 전환을 해야 되거든요. 디로렌초가 측면으로 끌려나가면서 자연스럽게 김민재도 중앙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는데, 이때 마리오 후이의 커버가 늦다 보니까 김민재 선수가 사실상 중앙 지역도 커버하고 그리고 측면 지역도 커버해야 되는 상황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러한 장면이 에이씨 밀란전에서 엄청나게 많이 나왔었죠. 이게 에이씨 밀란전이거든요. 여기서 이제 테오가 볼을 끌고 올라왔는데 여기서 지루가 중앙에 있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김민재 선수가 중앙으로 들어와 있는 상태였어요. 그런데 여기서 마리오 후이가 수비로 복귀하는 속도가 늦다 보니까 순간적으로 김민재 선수가 지루도 마크해야 되지만 측면으로 돌아뛰는 에이씨 밀란의 공격수도 동시에 신경을 써야 되는 장면인데 여기서 지루가 공간으로 침투해 들어가니까 김민재 선수 입장에서는 지루를 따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면 김민재가 박스 안으로 들어가 있는 지루를 마크하고 있죠. 근데 여기서 지루가 아주 센스 있게 자신에게 패스가 온 볼을 순간적으로 뒤에 마리오 후이의 커버가 늦다는 것을 인지하고 볼을 흘려줍니다. 그리고 이때 마리오 후이가 수비로 들어오는 속도가 늦다 보니까 김민재의 왼쪽 측면에서 아주 좋은 찬스를 잡게 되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김민재 선수가 순간적으로 지루가 패스를 흘려주니까 빠르게 측면 지역으로 달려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면요. 에이씨 밀란이 아주 결정적인 찬스를 잡는데 여기서 김민재 선수가 빠르게 달려들면서 에이씨 밀란의 일 대일 찬스를 방해해줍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김민재 선수가 달려드니까 분명히 일 대일 찬스였는데 슈팅할 수 있는 여유가 많지 않았어요. 시간적인 여유가 없다 보니까 급박하게 슈팅이 나갈 수밖에 없었고, 그리고 급하게 슈팅을 하다 보니까 정확하게 슈팅을 기록하지 못하면서 슈팅이 골대를 맞고 나오는 장면이었죠. 그러니까 이 장면만 봐도 김민재 선수가 이 마리오 후이의 수비 커버를 엄청나게 도와주고 있고, 그 과정에서 김민재 선수의 이 수비적인 능력이 돋보일 수밖에 없는 전술적인 형태거든요. 그래서 김민재 선수가 이러한 활약을 바탕으로 구월 이달의 선수상 후보에 올라가 있고요. 김민재 선수가 구월 이달의 선수상을 수상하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지금 세리아에 데뷔한 지 단 두 달 만에 엄청나게 안정적으로 지금 이탈리아 무대에 잘 적응하고 있다.